박지후는 어린 시절부터 가수의 꿈을 품었지만 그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부모님의 이혼 후 홀로 남겨진 그는 열여섯 살의 어린 나이에 혼자 생활을 시작해야 했다. 학업보다는 생계를 위한 선택이 필요했고 그는 각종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남들이 학교에서 친구들과 웃으며 보낼 때 그는 인테리어 보조, 대리운전, 막노동까지 가리지 않고 일하며 자신의 꿈을 지켜나갔다. 그가 노래를 놓지 않았던 이유는 단 하나, 그에게 노래는 삶의 전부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를 가장 힘들게 만든 것은 생활고도 외로움도 아닌 가족이었다. 박지후는 부모님과 연락을 끊고 살아왔다. 그는 어머니와 아버지에 대한 언급을 거의 하지 않았고 이에 대해 많은 팬들이 궁금증을 품어왔다. 최근 박지후가 어머니에게 이십오억 원 상당의 초고층 아파트를 생일 선물로 증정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그는 한 방송 인터뷰에서 어머니께서 오랜 시간 힘든 삶을 살아오셨고 이제라도 편안한 삶을 드리고 싶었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이 선물 뒤에는 더 깊은 사연이 숨겨져 있었다. 박지후는 어머니와 수십 년간 연락을 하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미스터트롯 삼 출연 후 방송을 통해 어머니가 그의 소식을 접하게 되었고 직접 연락을 해온 것이다. 박지후는 처음에는 망설였다. 어린 시절 힘든 시기를 보냈던 기억이 그를 가로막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결국 어머니와 만남을 가지게 되었고 예상치 못한 사실을 듣게 되었다. 박지후는 어머니와의 만남에서 자신이 알지 못했던 충격적인 가족사를 듣게 되었다. 그의 아버지가 사실 유명 기업의 고위 임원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다. 그는 오랫동안 아버지의 존재를 부정하며 살아왔지만 어머니는 오랜 시간 동안 이를 숨겨왔다. 이유는 단 하나, 아버지가 가족을 떠난 이후에도 박지후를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이다. 박지후는 믿기 어려웠다. 하지만 어머니는 그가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멀리서 그를 지켜보며 후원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털어놓았다. 심지어 미스터트롯 삼 출연 당시에도 아버지는 그를 조용히 응원하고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바로 박지후의 어머니가 최근까지도 아버지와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다는 점이다. 그녀는 박지후에게 내가 성공하면 아버지도 너를 만나고 싶어 할 거야 라는 말을 전했다. 이 말에 박지후는 충격에 빠졌다. 자신이 원망했던 아버지가 실제로는 그의 성공을 누구보다 응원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박지후는 어머니에게 이십오억 원의 아파트를 선물하며 과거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가족은 완벽하지 않지만 나는 이제 내 가족을 인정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의 말 속에는 어린 시절 겪었던 아픔과 이제는 받아들이려는 용기가 담겨 있었다. 그렇다면 박지후는 아버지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에 대해 그는 아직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조심스럽게 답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박지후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상처 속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점이다. 그의 가슴 찡한 가족 이야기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감동적인 무대가 더욱 기대된다. 그의 노래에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의 삶 자체가 담겨있기 때문이다. 과연 그는 아버지를 만나게 될까? 그리고 그의 새로운 가족 이야기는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앞으로 그의 행보에 더욱 관심이 집중된다. 가난과 외로움을 딛고 대한민국 트로트 무대에서 우뚝 선 가수 박지후. 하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픔과 눈물이 있었다. 그가 미스터트롯 삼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기까지 걸어온 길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하지만 무엇보다 사람들의 가슴을 울린 것은 그가 어머니에게 전한 단 한마디였다. 박지후의 유년 시절은 남들과 달랐다. 부모님의 이혼 후 그는 오랜 시간 홀로 지내야 했다. 어린 나이에 의지할 곳 하나 없이 버텨야 했던 그는 하루하루 생계를 위해 온갖 일을 해야 했다. 그는 인테리어 보조, 대리운전, 심지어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까지 하며 끼니를 해결했다. 한겨울에도 난방비가 없어서 옷을 몇 겹씩 껴입고 잤어요. 그가 인터뷰에서 밝힌 이 한마디는 많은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가수라는 꿈을 위해 밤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고 작은 가요제 무대라도 기회가 주어지면 무조건 도전했다. 그의 노력은 결국 빛을 보았다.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 출연해 연달아 삼 승을 거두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엠비엔 오빠시대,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삼에 출연하며 더욱 큰 주목을 받게 되었다. 특히 미스터트롯 삼에서는 조항조의 인생아 고마웠다를 부르며 심사위원과 관객의 눈시울을 붉혔다. 하지만 그가 이 무대를 마친 후 오열한 이유는 따로 있었다. 미스터트롯 삼 출연 후 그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한 통의 전화를 받았다. 엄마야, 너 티비에서 노래 부르는 거 봤다. 순간 그의 머릿속이 하얘졌다. 너무나 오랜만에 듣는 목소리였다. 어릴 적 헤어진 어머니와 다시 연락이 닿은 것이다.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그는 오직 흐르는 눈물만이 대답이 되었다. 그는 어머니를 원망한 적이 없었다. 어릴 때부터 살아남는 것만으로도 벅찼기 때문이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항상 공허함이 남아있었다.
그런 어머니가 먼저 연락을 해온 것이다. 그는 어머니를 만나기 위해 곧바로 달려갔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십오억 원 상당의 아파트를 선물했다. 그는 말했다. 엄마, 이제 더는 걱정하지 마. 나도 이제 엄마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있어. 어머니는 말을 잇지 못했다. 가난과 외로움 속에서 홀로 살아남아야 했던 아들이 이제는 자신을 위해 이런 큰 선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보다도 더 큰 선물은 따로 있었다. 엄마, 이제 같이 살자. 우리가 다시 가족이 되면 안 될까? 이 말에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꼭 끌어안았다. 성공 후에도 변치 않은 효심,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선물이었다. 박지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세상을 살아남았고 꿈을 포기하지 않았으며 마침내 가족을 되찾았다. 그의 노래가 유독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다. 그의 노래에는 그의 삶이 녹아있기 때문이다. 그는 이제 어머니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한다. 과거의 아픔을 딛고 가족이라는 의미를 다시 되새기며 노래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다. 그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사랑과 희망을 담은 메시지가 되었다. 그리고 우리는 그가 앞으로도 더욱 빛나는 무대를 선보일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노래는 내 삶의 전부였어요. 그리고 이제는 가족도 내 삶의 전부가 됐어요. 이제 박지후의 새로운 무대는 시작되었다.